근데 어느 순간부터 사타구니 쪽에 찌릿한 통증이 생기셨대요. 그래서 저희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요추와 고관절 엠알아이를 시행을 했어요. 그 결과 고관절 충돌 증후군이라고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
원장님 혹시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프로그램도 간혹 보세요?
안 그래도 좋아하는데 바빠서 잘 못 보고 있어요. 요즘 또 뭐 볼만한 게 있나요?
아, 요즘 넷플릭스에 피지컬 아시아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있는데 몸이 좋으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전투 같은 걸 해요.
음,
근데 완전 무거운 걸 들고 막 허리를 꺾고 가면서 막 덤벨을 드시거든요.
네.
그 저렇게 무거운 걸 들고 어떻게 이동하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음, 사실 근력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이 다치는 부위가 있어요. 그런 고중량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떤 분인가요?
저희 병원에 오셨던 분 중에 이분은 헬스 트레이너셨어요. 운동을 상당히 오래 해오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사타구니 쪽에 찌릿한 통증이 생기셨대요. 처음에는 그냥 아, 또 담이 왔나 보다, 근육통인가 보다 하고 넘기셨다고 해요. 근데 이제 고중량 운동을 할 때 특히 통증이 심해지고 저희 콕에 오기 직전에는 걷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도 통증이 계속됐다고 합니다.
헬스 트레이너고 본인의 밥벌이가 달린 건데 움직임이 좀 불편하셔서 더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또 통증이 계속되니까 불안감도 점점 커지셨어요. 그래서 콕에 오시기 전에 다른 병원을 찾았는데 고관절 내전근의 긴장으로 진단받고 치료받았지만 효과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요추와 고관절 엠알아이를 시행을 했어요. 그 결과 요추 사, 오 번의 추간판 질환과 함께 좌측 고관절 부위에서 염증 소견이 확인이 되어서 고관절 충돌 증후군이라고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염증의 원인이 류마티스 질환일 수도 있어서 추가적으로 혈액 검사를 진행했고 류마티스는 아니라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어, 근데 고관절 충돌 증후군은 왜 생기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가동 범위가 큰 관절들을 생각해 보시겠어요?
어, 팔을 크게 돌리니까 어깨 쪽 고관절도 가동 범위가 넓을 것 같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다리랑 고관절 부위도 좀 가동 범위가 큰 것 같아요.
그쵸. 어깨 관절과 고관절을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 몸에서 가동성이 큰 관절들이라는 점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팔과 다리를 크게 돌리는데 유리하게 만들어진 관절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 기능이 중요한 관절들이다 보니 관절 자체는 구조적으로 불안정하고 주변 근육과 인대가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하지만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처럼 고관절에 부담을 주는 운동들을 고중량으로 반복하다 보면 좁은 관절 부위 안에서 뼈와 근육, 신경 조직들이 충돌하면서 마찰이 일어나고 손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절에 부하를 많이 주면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은 해당 부위가 미묘하게 눌리거나 시린 느낌이 들 때는 한 번쯤 의심해 보셔야 되세요.
이제 헬스 트레이너 분들도 막 매달리는 걸 많이 하시는데 매달리거나 무거운 걸 드는 혼- 활동이 많으면 어깨 관절이나 어깨 뼈에도 좀 무리가 되겠네요.
어, 그쵸. 어깨 질환에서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어깨 충돌 증후군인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은 어깨 관절의 회전근개가 견봉 뼈와 부딪혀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어깨를 들어 올리는 근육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져 발생을 해요. 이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고 심한 경우 근육이 손상될 수도 있어요. 팔을 들고 있는 시간이 많은 직업군이나 팔을 위로 드는 스포츠를 많이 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깨가 아프다고 하면 사실 오십견인가? 뭐 이런 생각을 좀 먼저 떠올리기도 하고 회전근개 파열도 떠올리는데 어깨 충돌 증후군 증상만의 차이점이 있나요?
단순히 팔에 통증이 있다는 증상만으로는 구분하기엔 애매하긴 한데요. 하지만 어깨 충돌 증후군이 가지는 특이한 증상이 있습니다. 먼저 팔을 들기 시작해서 한 육십 도 정도까지는 통증이 없어요. 근데 그 이상이 되면 육십 도에서 백이십 도 정도까지는 통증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또 백이십 도가 넘어가서 만세를 하다 올리면 안 아파요. 그런데 회전근개 힘줄 파열 같은 경우는 아예 어깨가 잘 안 들리거나 끝까지 올렸을 때도 아플 수 있어서 증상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런 특정 각도에서만 통증이 느껴지고 하니까 방치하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깨 충돌 증후군은 평소 생활하시는 것에 큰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발견하기가 어려워서 방치를 하다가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또 단순 근육통이나 오십견으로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방치하면 지속적으로 마찰이 일어나서 회전근개 파열까지 진행될 수 있으니까요. 통증이 느껴지시면 병원을 가야 하는 신호로 생각하시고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하시는 걸 권고드립니다.
어, 그러면 그 헬스 트레이너 환자분은 어떤 치료를 받으셨어요? 지금 좀 괜찮으세요?
치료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 치료와 씨아이 주사 치료를 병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 이후에는 증상이 상당 부분 호전되셨어요. 그리고 체외충격파 치료와 함께 점진적으로 재활 운동을 함께 하면서 잔여 증상까지 회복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고관절 질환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밀한 검사를 시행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시겠어요.
근육과 관절을 많이 써야 하는 직업이어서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그럼 운동도 즐기면서 고관절 충돌 증후군이나 어깨 충돌 증후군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사실 충돌 증후군은 일상 속 습관만 바꿔도 예방이 가능하고 또 증상 완화가 가능한데요. 환자분처럼 운동을 많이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지고 계시거나 꼭 운동을 하셔야 한다면 운동 전후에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관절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운동 강도를 한 번에 확 올릴 것이 아니라 서서히 높여야 하고, 통증이 느껴지면 그 즉시 휴식을 취하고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하실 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무엇보다 꾸준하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오늘 썰콕에서 알려드린 내용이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콕선생님 윤은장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